안녕하세요 여러분, 김현우 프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왼손 스윙을 하자 또는 왼쪽을 사용하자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굉장히 제가 자주 왼쪽과 오른쪽의 어떠한 비율을 가지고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오늘은 왼쪽으로 조금 더 우리가 차근차근 연습할 수 있는 몇 가지의 방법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왼쪽과 오른쪽 이야기를 할 때 오른쪽을 강조하는 프로님들도 많이 있어요. 이제 저는 되도록이면 훨씬 더 좌측의 스윙을 많이 권해드리는 이유가, 보통은 우리가 이제 백스윙에 올라가서 손목 풀림 있죠. 이 손목 풀림을 만들어내는 것도 오른쪽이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볼을 때릴 때 엎어치는, 백스윙에 올라가서 이렇게 우리가 앞쪽으로 좀 달려들면서 엎어치면서 또 체중 이동이 안 되는 스윙까지 만드는 걸 이제 오른쪽이 거의 저는 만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왼쪽으로 스윙하면 장점이 무엇이 있냐면, 백스윙에 올라가서 다운스윙 때 오른쪽은 오른쪽 팔이 우측에 매달려 있죠. 그렇기 때문에 좀 뭔가 뒷땅도 맞고 캐스팅도 만들곤 하지만, 우리가 왼쪽에 스윙을 하게 됐을 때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앞쪽에 스윙을 만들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볼의 앞쪽도 치고, 그리고 왼손으로 캐스팅하는 거는 더더욱 힘들어요. 그래서 이 왼쪽으로 스윙하는 게 굉장히 좋다, 이렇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하지 말아야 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클럽이 굉장히 뒤쪽으로 많이 쳐져서 스윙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왼쪽 스윙을 조금은 자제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에 반대로 엎어치는 분, 그리고 백스윙이 오버스윙이 나오시는 분들, 그리고 다운스윙 때 캐스팅 또는 걷어 올리는 scooping 동작이 나오는 그런 골퍼분이라면 꼭 이 왼쪽 스윙을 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일단은 여성분들도 있고, 그리고 처음에 왼쪽 한 손으로 스윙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버거운 일이에요. 그래서 일단 처음에는 이런 샤프트를 갖고 차근차근 연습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백스윙부터 설명을 해드리면, 이렇게 왼쪽을 한 손으로 잡아주신 다음에 왼쪽 어깨를 오른손으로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백스윙 연습을 해보는 왼쪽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백스윙. 하나, 둘, 셋, 넷, 백스윙. 이렇게 옆에서 한번 봐줄게요.
보통 이제 백스윙을 할 때만큼은 저는 이제 왼쪽으로 하는 것보다는 오른쪽을 좀 열어주는 그런 스윙을 많이 추천드리고 있는데, 이 왼쪽의 스윙을 하면서 많은 골퍼분들이 이렇게 들리는 케이스가 있잖아요. 이제 그런 분들을 좀 자제시키는 방법이에요. 왼쪽 어깨를 좀 눌러서 손바닥으로 어깨 쪽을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이 왼 어깨를 눌러서 백스윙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가끔 어깨가 이렇게 턱에 많이 닿는 분들 있잖아요. 이제 그런 분들은 되도록이면 어깨가 턱에 좀 닿지 않도록 연습하는 거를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하나, 백스윙, 하나, 백스윙. 하지만 여기서 어깨가 일어나면서 이 수평, flat shoulder plane이라고 하는 몸이 일어나는 현상으로 인해서 엎어치는 스윙도 나오고 정확성, 비거리 둘 다 좋지 않겠죠? 그래서 첫 번째로는 왼 어깨에다가 오른손을 좀 얹어주고 백스윙을 하겠다가 첫 번째의 미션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의 스윙이 뭐냐면 백스윙에 올라갔어요. 그때는 이제 오른손을 배에다 두면 되겠죠? 백스윙에 올라가서 다운스윙을 할 때 가끔 이렇게 왼쪽 어깨를 올리면서 올리면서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두 손으로 설명을 해볼게요. 백스윙에 올라가서 왼 어깨가 상당히 많이 이렇게 올라가서 캐스팅이라든지 아니면 걷어 올리는 scooping 동작의 문제점들이 아마추어 분들에게 굉장히 빈번하게 발생이 돼요. 실제로 제가 가르치는 분들한테도 많이 나오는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제가 나왔을 때는 어떤 현상이 나오냐, 금방 이야기했듯이 올라가서 어깨가 내려가죠. 그러면서 손목을 많이 쓰죠. 당연히 이제 비거리 면에서 문제가 많이 생기고 약간 이렇게 깡충 뛰면서 쭉 뻗는 팔로우를 만들기가 되게 힘들어요. 가끔 이렇게 쭉 뻗는 팔로우 만들고 싶다고 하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여기에서 이렇게 왼 어깨가 많이 올라가게 되면 흔히 제가 시소의 원리라고 했죠. 왼 어깨가 나는 많이 올라간다. 많이 올라가면 오히려 이렇게 채가 밑으로 떨어져요. 그리고 다운스윙 했을 때도 그립 끝을 내 몸쪽으로 좀 끌고 오려고 하다 보니까 왼 어깨를 더더욱 많이 올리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른쪽 팔꿈치에 너무 신경을 많이 쓴 나머지 왼쪽을 좀 무시하면서 이렇게 다운스윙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눈에 보이시죠? 왼 어깨 많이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되면 오히려 더 캐스팅을 만들어요. 오히려 더 눕고 허리에 부담도 많이 되면서 체중 이동도 안 됩니다. 그래서 어드레스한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할 때는 왼쪽 어깨를 좀 볼 쪽으로 내려주는 느낌으로 그런 이미지를 갖고 스윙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백스윙을 하고요. 다운스윙을 한다는 건 이 위치에서 양팔이 이렇게 내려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는 건데, 이걸 끌고 온다고, 뭐 나는 체중 이동하면서 이거를 끌고 올 거예요 라고 하면서 이런 문제들이 많이 나타나는 거죠. 제가 한번 슬로우 모션으로 A와 B를 보여드릴게요. 자, 잘못된 유형은 백스윙에 올라가서 두 번째, 확실히 좀 차이가 있죠. A, B. 왼 어깨를 내려주는. 그러면 또 말씀하시겠죠. 뒷땅 나면 어떡해요? 근데 금방 얘기했던 것처럼 시소의 원리. 왼 어깨가 내려가면 오히려 이제 채가 바닥 쪽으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반대로 왼 어깨가 올라가면 채가 바닥 쪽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뒷땅이 많이 나요. 제가 간단하게 한번 볼을 쳐볼게요. 측면이라서 조금 안 보이실 수 있겠지만 백스윙에서 옆면으로, 옆면으로 이렇게 어깨를 많이 올려치시거나 그런 분들은 많이 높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래서 흔히 말하는 이제 그 치킨윙이라고 하죠. 치킨윙. 요렇게 들리는 현상. 하지만 제가 이제 스윙을 한번 왼 어깨를 최대한 다운스윙 때 체중 이동하면서 내리면서 한번 스윙을 해보면, 내려간다면은 또 자연스럽게 어떻게 됩니까? 릴리즈가 잘 돼요. 올라가면 오른손 위에 왼손이 있잖아요. 이렇게 올려치면. 하지만 왼 어깨를 좀 내려주면 이 왼손을 타고 넘어가는 릴리즈가 굉장히 좋아질 거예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Takeaway, 임팩트. 물론 공이 굉장히 나이스하게 맞진 않았어요. 다시 한번 쳐볼게요. 나이스하게 맞아야 하는데 이게 <laughs> 왼 어깨를 <laughs> 내려주면서 너무 좀 강조하다 보니까 이런 실수가 나올 때도 있어요. 하나, 왼 어깨를 내리면서 아무래도 처음에는 탄도가 조금 낮을 수도 있겠죠?
네, 탄도가 조금 평소보다 낮게 가면서 저는 조금은 out-in의 어떤 그런 느낌들이 나옵니다. 두 개밖에 안 쳤는데 숨이 차네요. 백스윙에 올라가서 내린다, 내린다. 네, 최대한 저는 이렇게 내려주는 느낌을 줬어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좀 정상적인 스윙을 하고 있는데 이걸 의도적으로 많이 내리다 보니 타격이 조금 어려운 건 사실이에요. 여러분들도 많이 올리는 상태에서 이걸 내리다 보면 미스샷이 나올 수 있습니다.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이렇게 왼쪽을 좀 어깨를 볼 쪽으로 좀 더 내려준다라는 느낌으로 마치 왼발 내리막 같은 그런 느낌의 스윙을 추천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가 이제 뭐 당연히 아시겠지만 왼쪽 한 손으로 이제 스윙을 해보시는 건데, 처음부터 이거를 풀스윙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작은 동작이죠. 제가 이제 이거를 몇 차례 강조를 했었는데 오른손 배에다 놓고 이렇게 허리까지만 들어서 이렇게 왼쪽으로 작은 동작으로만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어드레스하고 연습 스윙만 해주세요. 연습 스윙만 충분히 이걸 이제 하루 이틀 정도 해주시고 좀 익숙해지시면 조금 더 크게 해서 이렇게 왼쪽으로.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처음에는. 하지만 이게 하다 보면 힘이 들지 않는, 지금 손가락 제가 놨잖아요. 힘이 엄청나게 제가 세서 그러는 게 아니라 힘이 안 든 각이 있습니다. 그걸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내가 힘들이지 않으면서 하는 위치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자, 어때요? 제가 그립을 놨는데도 힘이 엄청 세진 않잖아요. 그리고 왼팔도 너무 쭉 필 필요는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충분히 뭐 한 3, 4일 정도 연습을, 빈스윙을 했다 라고 가정을 하고 제가 볼을 맞춰 볼게요. 백스윙, 다운스윙. 물론 처음부터 이렇게 볼이 잘 맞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작은 스윙으로 좀 더 똑딱이, 타격을 할 때는 작은 스윙으로 좀 똑딱이를 하다가 다시 또 큰 스윙을 해서 이렇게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는 우리가 아까 오버스윙에도 되게 좋다고 그랬잖아요. 왼쪽 한쪽으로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스윙이 조금씩은 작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오버스윙을 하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고, 또 다운스윙 했을 때는 오른쪽 손이 받쳐주질 않기 때문에 여기에서 체중 이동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클럽이 약간 shallow하게 내려오는 효과까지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왼쪽의 연습, 이 왼쪽의 연습을 하게 되면 손목의 캐스팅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많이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실제로 이제 타격을 하시거나 그럴 때는 왼쪽을 한 90% 정도, 사실 90%는 아니에요. 한 60대 40 정도의 그런 배분이 되는데 우리가 오른손잡이다 보니까 오른쪽이 훨씬 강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마음가짐 자체는 8, 90%를 왼쪽으로 한다라고 마음을 먹으시고, 그런 다음에 손바닥을 이렇게 대고 연습 스윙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대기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대고 스윙. 개인적으로 제가 굉장히 많이 하는 연습이기 때문에 이렇게 백스윙 때만 받쳐주고요. 다운스윙 때는 우리가 이걸 줄다리기 하듯이 0차 아시죠? 줄다리기 하듯이 밀고 틀어주면서 어디를? 좌측을 밀고 틀어주면서 클럽을 놔주는 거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큰 아크까지 만들 수 있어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올라가서 왼어깨 일어나지 않죠? 그래서 다운스윙 때는 당연히 이제 기본적인 체중 이동을 하면서 여기에서 왼 어깨가 아래로, 왼 어깨를 위가 아니라 볼 쪽으로 아래로, 그런 느낌으로 스윙을 하는 거죠. 너무 어렵다고 포기하지 마시고요. 제가 강조하는 부분이에요. 예전에 오래전부터 저를 구독해 주신 저희 구독자님들은 다 아시는 내용이지만 새로이 또 구독하시는 분들은 예전 영상을 모르잖아요. 제가 이 왼쪽을 강조해서 오늘 레슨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런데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조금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런 느낌이. 드라이버는 그 느낌을 조금만 줄여주시고 일단은 이런 아이언을 가지고 충분히 연습한 다음에 드라이버도 도전해 보시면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